안녕하세요, 학생 여러분. 반갑습니다. 어, 저는 엘브라운 앤드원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양준민입니다. 어, 저는 현재 메가스터디 재종반에서 수업을 하고 있고요. 외대부고에서 교사 생활을 했었습니다. 오늘 저는 어, 여러분에게 영어 과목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요. 우선 우리 올해 수능이 많이 바뀌었다는 것을 많은 학생들이 아직까지 인지하지 못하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올해 구월 이전까지의 모의고사와 그 이후에 모의고사 그리고 수능은 완전히 다릅니다. 수능의 내신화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자, 수능의 내신화라는 건 뭐냐면은 범위를 정해진 상태에서 선생님들이 출제를 하게 되죠. 그러다 보니까 지문의 내용을 모두 다 알고 시험에 응시하는 상태이죠. 변별력을 확보하기 위해서는 어떤 방법을 쓸까요? 당연히 선생님들이 보기를 가지고 고민을 하게 돼 있습니다. 똑같이 수능에서도 이번에 킬러 문항을 없앤다라는 이야기 때문에 지문의 난이도를 상당히 낮추고 평가위원들이 전부 보기에 올인을 하게 된 거죠. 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번 시험이 지문의 내용은 충분히 이해했는데도 불구하고 보기에 가서 고민을 하게 되고, 그러다 보면 시간을 많이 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점수가 많이 낮게 돼서 올해 수능 결과가 사 점대 일 등급이 나왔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요 바뀐 거에 대한 특징을 알고 올 한 해를 대비해야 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수업을 해나갈 건지에 대해 설명을 드릴게요. 자, 저는 딱 네 가지로 이야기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간결하게 읽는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언어를 이해한다라는 거는 어, 생각보다 모든 말 하나하나를 다 이해하는 것이 아니라 의미 자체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런데 우리 학생들이 상당히 많이 어렸을 때부터 영어를 공부할 때 영어 자체를 해석을 하면서, 즉 영어를 한국어로 바꾸는 연습을 너무 오랫동안 했습니다. 워딩 하나하나에 너무 집중을 하다 보니까 오히려 글은 다 읽고 그 다음에 무슨 말인지 모르거든요. 그래서 그 첫 번째가 뭐냐면 의미를 파악하는 간결하게 읽기입니다. 자, 두 번째는 유기적으로 글을 읽는 겁니다. 자, 유기적으로 읽는다는 건 무슨 얘기냐? 문장과 문장을 분절적으로 따로따로 읽는 게 아니라 그 각각의 의미를 연결해 나가면서 읽는 겁니다. 지문 하나는 반드시 한 가지의 이야기만 하게 돼 있습니다. 똑같은 이야기를 반복적으로 합니다. 자, 그 반복적으로 하는 것을 빠르게 캐치해서 핵심 내용을 파악하는 것, 네, 그런 연습을 꼭 필요로 하고요. 자, 세 번째는 어휘 문제인데요. 자, 어휘 정말 많은 학생들이 잘못 공부하는 부분입니다. 여러분이 많이 오랫동안 단순 암기에만 의존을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면은 막 단어장 계속 보면서 오늘은 오십 개 외우고 내일 또 오십 개 시험 보고, 자, 그동안 그렇게 했지만 실제로 여러분의 능력치가 되지는 않는다는 거 여러분도 잘 아실 거예요. 저는 끊임없이 여러분이 익힌 것을 반복해서 노출되도록, 즉 습득을 할 수 있도록 제가 유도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수업을 설계하고 여러분을 테스트할 거고요.
자, 네 번째, 마지막 네 번째는 아까 처음에 설명드렸던 수능이 바뀐 거에 대해서 가장 핵심적인 게 바로 보기입니다. 보기의 유형을 알고 그 유형을 분류해서 판단할 줄 아셔야 됩니다. 이렇게 네 가지에 대해서 제가 수업을 할 생각입니다. 어, 여러분, 선생님은 지금까지 공교육 그리고 사교육, 예, 다양한 많은 학생들을 만나봤습니다. 최상위권부터 공부를 많이 안 해본 그런 친구들까지 저만 믿고 따라오신다면은 예, 여러분 성적 크게 향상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You just trust me and follow me, and then I'll make you first grade in 수능. 양준민 선생님이었습니다. 자, 화이팅!
엘브라운의 E는 Education, L은 리더입니다. 교육의 리더들에게 여러분의 앤드원을 맡겨보세요.